어, 뭐 공을 다루는 능력은 좀 좋은 것 같은데 우선 수비할 때 수비 가담이 적고 좀 뛰는 양이 많지가 않아서 저희 공격할 때 이 선수 있는 주위의 근처에서 빌드업을 시작하면은 저희 팀이 좀 더 편안하게 빌드업을 해서 경기를 풀어나가기 쉬울 것 같습니다.
네, 확실히 데드볼 상황에서는 조심해야 될 선수 영순위의 파트리키 선수지만 반대로 FC 남동에 공격했을 때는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네네, 맞습니다.
파트리키 선수 또 황대훈 선수와 또 동갑내기예요.
아,
또 친구입니다. 94년생으로 확실히 나이로서는 동갑내기 친구를 이제 1차전에서는 맞붙었었는데 중원에서는 또 황대훈 선수가 공략을 하는 모습을 계속 보였습니다. 방금 또 송영민 키퍼와 한번 손인사를 한번 나눠봤고요. 민혁 선수가 가고 있습니다.
저 오주헌 선수 붙어 있는 거 한번 찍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저거 너무 저러다가 여주까지 따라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저러다가 여주까지 따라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오늘 지금 오주헌 선수는 파트리키 선수와 어떻게 보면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.
오늘 토요일이기도 하고 거의 뭐 데이트를 하는 듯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굉장히 이쁜 two shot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. 김정일 감독의 전략. 자 오른쪽에서 문준호 선수가 올려줬는데요. 네. 하지만
정말 제가 수비여도 정말 껄끄러운 상대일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확실히 남동에서 주력이 빠른 선수로 황대훈 선수가 강민기 선수를 언급했었는데요. 본인의 스피드를 사- 스피드를 살린 한번 본인의 장점을 한번 살려본 상황이었습니다.
오주헌 선수와 파트리키 선수는 진짜 떨어질 줄 모릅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
이, 이 정도까지 하네요.
와 정말 이 정도까지 붙습니다.
박지성보다 아니다, 아닙니다. 박지성 선수가 최고입니다.
그렇습니다. 문준호 선수가 준비합니다. 머니신데요.